했어요.
네팔 네팔 네팔
내 팔에 내 팔에 그러면.
네팔 가능한.
아니 눈 너무 따가운데?
지금 오아시스인데 맵?
너, 너 그거 안구 안구 건조증 아니냐? 안구 건조증.
아니요 아니요.
예요?
아예
나 겐지 할 거야. 나 진짜 푸시할 거야.
어, 나도 진짜 위도할 거야.
오케이 오케이.
겐지분 할 때 내가 겐지 해도 돼.
잡아줄게.
됐다. 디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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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. 나이스.
메카방 메카방.
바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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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.
아나 피해.
다 뛰었어.
거기 일한데요?
겐지 고개 좀요.
윈스 볼 수 있나?
아니 그거 아닌데. 갑자기 이런데?
맞아 그거. 눈 피로해가지고.
아. 그거
뽑아야 된대.
<laughs> 그거
그냥 빨리 안약 사. 안약 사가지고.
어 뽑아서 세척하고 다시 껴야지. 라자 각인가?
일을 직접 처리하는 건 계약을 확실하게 처리한다.
내 옷당이 나이 새끼야. 푸딩이 나이 새끼야.
<laughs> 아 파업이야. 파업이야.
일로와 일로.
이속 이속.
바로 어떤 가는 거야? 정면 여기로 가서.
어 바로
아 바로. 이거 이속 안 해도 될 것 같아.
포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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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탈.
아, 아 거기서 타는 거구나. 이러면 이속이.
이러 이렇게 쓰면 됐는데? 그래 디바.
뒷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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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야 돼. 뒷라인 봐야 돼. 어 쟤네 쟤네 자리 못 잡았다. 자리 못 잡았어 얘네. 디바풀 아 까비. 어나 힐 밴.
힐 밴
아 일단 천천히 천천히. 야 내 집 마련했어. 내 집 마련했어.
나 그냥 나 가뒀어.
디바
오케이.
방금 좀 깨줘요.
트램폴린 트램폴린. 오케이.
저 거점 보일 거예요.
오케이 내 집 마련 내 집 마련. 나 뒤에 막을게.
방금 좀.
야 겐지 개피. 겐지 겐지 플레이 겐지 플레이. 아 까비. 야 내 집 마련 한 번 더 할게.
오른쪽에 겐지 들어와요.
오케이 내 집 마련 내 집 마련.
불사 없는데? 불사 없는데?
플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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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다 플레이.
불기 불기 왼쪽에 혼자예요. 불기 왼쪽에.
내 집 마련.
안아볼 수 있어요?
아나 플레이 했어요. 아나 플레이 해줄게요.
뒤에 방면 없어요. 시트도 없고.
뒤에 힐 밴.
저희 한 대만. 나이스.
겐지? 겐지 반피?
야 플레이 플레이.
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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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.
인정 가자 했다.
야, 리스폰 있다 그냥. 이 층에서. 이 층에 있다가.
이거 뒤, 뒤, 뒤에 항상 봐줘 누가. 이거 상대 부착하러 올 거야 아마. 펄스 있을 거거든.
이드가 보- 그 이드가 보면 돼.
오른쪽 오른쪽 오른쪽.
공격대 공격대 기다려봐.
내려갈게.
나노 겐지.
겐지 플레이. 똥이야. 이거 터졌다.
라인 계속 케어.
야, 나 죽었어 일단.
없는 건데. 디바 디바 디바만 디바 반. 나이스. 잘 들어가는데 이거. 아 겐지 질풍.
오.
나이스 겐지까지 컷.
할만해.
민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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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게요. 심해. 나이스.
나이스.
개피 많아 왔는데 거점 터치 되나?
오케이 오케이.
이거 이거 무적기 무적기 깔고 터치해봐. 어?
다 잡을 수 있어, 다 잡을 수 있어.
무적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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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깔아야 돼.
괜찮아 나 왔거든요.
야, 내 집 마련, 내 집 마련, 열이라 내 집 마련.
내 집 마련 레전드. 계속 계속 실패. 내 집.
아, 아, 이 층에다 깔고 가면 돼.
한 손이라서.
야 아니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. 나 좋은 생각 났어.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.
각이다.
아 뭔지 알겠다 뭔지 알겠다.
몰래 몰래 가 몰래 가 몰래 가. 지키면 안 돼.
뭔지 알겠다 뭔지 알겠다.
나만 모른가?
아, 사실 나도 몰라.
저도 몰라요.
나 진짜 몰라. 뭐 하는 뭐 하는 거야?
아 걸렸는데?
낙사 당할 것 같은데 나만 그래?
내 집 마련해.
나
여기서 내 집 마련해.
오케이 내 집 마련 준비. 야 거점 바로 밟자 이거 거점 바로 밟아봐. 야 내 집 마련 내 집 마련. 나이스. 야 나야야 비벼 비벼. 나이스. 오케이 내 집 마련. 이거 봉고여서 애들 못 들어오지. 봉고여서 못 들어오지. 오케이.
아브라카타브라.
내 집 마련 내 집 마련. 땅 박혀있어 이거.
아니 아브라카타브라 에반데.
<laughs> 나이스.
나이스. 아 까비.
아 근데 제가 너무 많이 잘렸어.
이거 우리 아 이 힐러 잘 잡기 했는데.
아니 메이 좀 하자.
왜 내가 할게 부카야 너. 아 나 리퍼 할까?
이속하는 센스 까비.
아유다.
한번 깔아둘게.
똑같다 똑같다.
안에 힐 밴 없어?
그래서 노원밖에 없어. 불기가 없어.
어 녹았다. 나이스. 야, 야 풀링했어. 라인. 트레 트레 오른쪽 이거 한 번씩 봐줘야 돼.
비키 플 빠졌고 지금 트레 대놓고 들어오고.
나이스. 야 불기 풀링 해줄게. 불기 풀링. 다타 풀링인데 이거?
이거 왼쪽에 안 와.
불기 봐야 돼.
와 근데 저 둔피한테 물려요.
어디 계세요?
살릴게 살릴게 살릴게요. 나이스 살렸다.
아까
둠피 둠피 도망간다. 둠피 잡아.
와우 눈 나가네.
가볼래 한번?
나, 나 용해 나 이거 용해 아니 뭐냐 이거 꿈의 있거든.
트레 뒤에.
왼쪽 대기한다 저거.
살려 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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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펄스 조심.
그러면
힐 밴 빠짐 힐 밴 빠짐.
트레 오른쪽.
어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. 반반반반반.
둠피 둠피 둠피. 둠피 풀핀데?
모이라 없어요.
야 상대 힐러 다 풀링 힐러 다 풀링 힐러 다 풀링인데 와 진짜 아깝다.
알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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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려줘.
둠피라도 잡고 가. 아, 둠피가 안 죽은 게 컸다.
까비, 까비. 줘야 돼요.
이거.
와비. 나 이거 지면 잠 못 잔다.
오른쪽으로 간다 우리. 그냥 오른쪽으로 간다잉.
여기 요번에 펄퍼 온다.
오케이.
Regroup, regroup, regroup.
아, 펄포.
이거 무적기 있나? 이거 팔폭 무적기 잘.
무적기 칠 초, 칠 초.
오케이.
아, 그 후에
트레 왼쪽.
디바 디바
나온다, 얘.
잠깐만, 이거.
디바 플링 디바 플링.
아, 미안해.
아, 까비. 야, 디바 디바 디바.
아, 먹혔어, 나? 먹혔어?
아니, 먹힌 먹힌 킬로는 안 나오는데. 아, 이거 뒤에 뒤에 다개피인데?
바로, 바로 걱정 갈 수 있어요, 혹시?
윈스턴 반피인데? 아, 윈스턴 반피였는데 이거.
리퍼, 리퍼 거점으로 와봐, 얘. 아, 이거 물려서.
우리, 아, 우리 모이라 딱 필이에요. 살려줘야 돼.
아, 고트래. 나이스, 다 잡았다. 다 잡았으면 괜찮아요.
근데 먹힌 거야, 뭐야?
힐러 안 돼요, 힐러 안 돼요, 이러면. 힐
어디 갔어?
몰라, 뭐 저 멀리 날아간 거 아니야? 일단 먹힌
아니야, 사라졌어.
뭐, 뭐, 뭐?
내 메이고 뭐 안 먹혔는데.
리플레이를 다시 봐야겠다.
리플레이를 봐봐.
아, 어디 갔지?
여기 땅, 땅, 땅으로 박힌 거 아니야 그거?
아니, 뭐, 뭐, 시, 둠피 우클릭 끊긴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왜 방딜이야, 이거?
나, 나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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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나 Q 누른, 아니 Q 누른데 봉고, 봉고 쓸게.
끊겼을 것 같아.
둠피 오른쪽에.
아, 얘 계속 오른쪽 중앙 온다, 저거.
이번 턴 봉고 쓸게. 오른쪽.
준비 오는 거 조금만 잘 봐줘. 준비, 준비랑 트레 디바예요.
트레, 트레. 나 이거 봉고 지킬게. 그냥 봉고 지킬게. 나 그냥 앞에 봐줘. 아, 얘네, 얘네 안 온다. 얘네 안 온다.
못 들어오는데, 이러면 끝마지막 턴이야, 이거. 디바 오른쪽? 오른쪽에 디바랑
언, 아, 봉고.
아니야, 영원히 이대 공 써. 야, 이대 공 잘 깔아봐, 이번에. 나 상황에.
오케이.
오케이.
뒤에 민수 확인이야.
야, 불기 풀링인데? 불기 혼자인 거 풀링?
클릭이야.
불기 반피.
아, 나
야, 봉둠이야, 봉둠이야. 봉고로 막아줄게, 이거, 봉들.
나노줌이에요. 상대 나노줌.
야, 둠피 풀링.
나이스 컷.
에이.
야, 이거 다 뺐다.
중개피, 중개피, 중개피. 라인 케어하자.
오케이, 풀링.
나이스. 디바야.
안 되지.
어, 드릴게.
야, 돌아. 바로.
아니, 들어온다.
나이스 빠졌고.
뭐야? 뭐, 이 루시 어딜?
나이스.
캐리.
캐리.
어! 야, 이거, 이거,
오케이.
끝이죠, 이거 게임.
응. 전판에 지는 턴이었는데, 전판에 지는 턴이었는데 리퍼 킬인지.